지지율 칠 주 만에 하락, 십 퍼센트대 턱걸이 노회찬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. 불거져 이정미, 김동원 측 주장 터무니없다. 반박 정의당 노회찬, 왼쪽. 부터 민주당 홍영표, 자유한국당 김성태, 민주평화당 장병완, 바른미래 당 김관영 등 여야 오 당 원내대표들이 십팔 일 인천공항 미국을 방문하기 위해 인천공항을 통해 출국하고 있다. 배우한 기자 이정미 정의당 대표는 일. 구일 노회찬 원내대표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에 대해 터무니없다고 반박했다. 하지만 드루킹 사건에 노 원내대표가 연루된 의혹이 제기되면서 십 퍼센트를 넘어 치솟던 정의당의 지지율은 칠 주 만에 하락세로 돌아섰다. 이 대표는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지금 언론에서 명백한 결과가 아니라 추측과 수사 과정이 그냥 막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우려한다. 며 제일 중요한 것은 수사 결과를 빨리 밝혀서 진실을 규명하는 것이라고 밝혔다. 그는 노 원내대표가 어제 미국으로 출국하기 전에 드루킹 쪽에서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얘기들은 터무니없고 근거 없는 이야기이고 자신은 전혀 돈을 받은 일이 없다고 말하고 떠났다. 며 현재 정의당으로서는 노 원내대표의 말씀을 믿고 있다. 고 말했다. 드루킹 김동 원씨 일당을 수사 중인 특검은 김씨 측이 노 원내대표 측에 총 오, 영, 공공만 원의 정치자금을 전달했다는 진술과 물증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. 정의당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당 지지율은 확연히 꺾였다. 리얼미터가 티비에스 의뢰로 지난 십팔 일 전국 성인 남녀 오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구십오 신뢰 수준의 표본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한 결과 정의당 지지율은 일 점 사 포인트 하락한 십 점 이 퍼센트로 집계돼 간신히 십 퍼센트대에 턱걸이하며 지난 칠 주간의 상승세가 멈췄다. 반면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을 선임한 자유한국 당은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오른 십구 점 오 퍼센트로 반등해 다시 이십 퍼센트 선에 근접했다. 더불어민주당은 지난주 대비 삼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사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, 오 주째 내림세를 이어갔다. 지난해 사월 사 주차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이후 일 년 두 개월여 만에 가장 낮은 수치다. 바른미래당은 소폭 상승한 칠 점 영 퍼센트로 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칠 퍼센트대를 회복했고 민주평화당도 삼 점 오 퍼센트로 다소 오르며 사 주째 만에 삼 퍼센트대를 기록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 페이지 참고. 강유빈 기자 와이유비아이엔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케이아이엘비오 닷컴.